신상진 성남시장이 십구 일 판교역에서 열린 GXG 이천이십오 개막식에 참석해 개막을 선언하고 성남시의 게임산업 발전 비전을 제시했습니다. 신 시장은 개막사를 통해 오늘 GXG 이천이십오 개막은 인공지능 시대 게임산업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알리는 의미 있는 출발점이라며 올해로 삼 회째를 맞이하는 이번 축제는 게임과 예술, 시대와 세대, 현재와 미래, 그리고 세계와 성남을 연결하는 게임 문화의 관문 역할을 할 것이라고 축제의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이어 성남시는 판교 테크노밸리를 중심으로 한 게임산업 생태계 조성에 노력하고 있다며 앞으로도 시민 여러분과 함께 모두가 행복하게 즐길 수 있는 건전한 게임 문화 확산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날 개막식에는 신상진 시장을 비롯해 성남시의회 의원, 경기도의회 의원, 게임산업 관계자 등이 참석했으며 사전공연, 개막선언, 기념촬영, 축하공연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개막식 후에는 GXG 이천이십오 네트워킹 나이트를 개최해 신상진 시장을 비롯해 주요 내빈, 게임산업 관계자 등 간의 소통과 협력의 장을 마련했습니다. 팍스경제티비였습니다.